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아주 귀한 교훈을 말씀해 주신 말씀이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있는데, 이 말씀 중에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또 전해 주셨어요. 기도. 근데 사실 오늘 봉독한 말씀 앞에 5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그 당시 사람들의 기도하는 모습, 그 자세를 아마 보셨나 봐요. 그 당시 사람들은 외식하는 기도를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외식했다는 얘기는 기도의 본 모습을 벗어나서 기도의 자세가 잘못된 그런 모습으로 기도했다는 얘기겠죠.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에서, 사람들 많이 모인 회당에서 또는 큰 길가에서 서서 자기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자랑을 하는, 칭찬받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기도 자세가 아니죠, 사실. 남에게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는 건 이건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기도하기 때문에 너희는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또 어떤 이방인들처럼 주문 외우는 처럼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말만 많이 하면서 중언부언하고 계속 같은 얘기 또 반복하면서 주문 외우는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렇게 하라 하시면서 말씀해 주신 것이 이제 9절 말씀에 나오죠. 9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게 기도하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까? 그렇게 믿으세요? 할렐루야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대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일은 이건 엄청난 일이죠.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다. 이거 얼마나 신나고 기쁜 일입니까? 감격스러운 일이고 자랑스러운 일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아무도 기뻐하지 않으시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고요. 이거 얼마나 깜짝 놀랄 일이고 정말로 신기한 일이잖아요. 이게 대단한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정말 복 있는 사람이고, 그리고 아무것도 걱정할 일이 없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정말 믿어요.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사는 것은 우리가 그 자체를 정말 잊지 않고 살 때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면서 신나게 그렇게 환한 얼굴로 살 것이고 항상 기뻐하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달라요. 생활 모습이. 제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내가 그걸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도 우리가 그렇게 항상 기뻐하고 기도 쉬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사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걸 은혜 받고 제가 1982년 1월 달에 우리 다대중앙교회 부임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반도목제가 여기 있었는데 지금 성창이지만 그때 반도목제 사목 겸 회사의 목사하면서 다대중앙교회 심호했는데 그 회사 평일날은 회사에 드나들면서 이제 월요일날은 뭐 중역들 가서 또 예배 인도하고 수요일날도 회사 가서 또 직원들 예배 드리고 회사 좀 자주 왔다 갔다 했죠. 교회는 주일날 성가대 회사 직원들 뭐 한 20, 30명 와서 성가대 하고 다대포 본토 본 지역 사람들은 또 한 20, 30명 이 큰 교회 20, 30명 둘러서 저기저기 두분두분 앉아가지고 예배 드리고 하는데 제가 회사 오히려 자주 다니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것이 늘 얼굴에 아마 기쁨이 있었나 봐요. 얼굴이. 그래서 드나들면서 그 직원들 보고 또 식당에 들어가면 또 식당에 가서 또 점심 먹을 때 또 그 직원들이 보고 식당 직원들이 하루 날 보고 목사님, 목사님 뭐가 그렇게 좋아서 맨날 웃고 다니세요? 아, 그래 너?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니까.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니까 이게 얼마나 큰 기쁜 일이고 감사한 일이야. 예수 믿어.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이 나처럼 기쁨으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시면서 사세요. 얼굴에 기쁨을 잊지 말고 기쁜 모습으로 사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뭐가 그렇게 기뻐서 웃어? 아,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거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주시니 내 아버지시니까 이게 얼마나 기쁜 일이냐고 하면서 예수 믿으라고 전도할 기회가 생기잖아요. 뚱 하고 생기고 우수 뭐 어려운 모습 하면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뚱뚱 저러고 댕겨? 내가 그렇게 복음 전하면 그 사람이 믿겠어요? 부러워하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기뻐하는 모습, 기쁘게 사는 그 모습이 전도의 기회도 된다고요. 왜 그렇게 기뻐하느냐? 전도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이제 만드는 것이죠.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정말 믿는다고 하는 것이 우리 생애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여러분 정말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아요. 힘들 때가 많아요. 괴로울 때도 많고 어려운 일 닥치면 그냥 고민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것이 그럴 필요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하나님의 아버지 계시지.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계시지. 아버지께 기도하면 되지. 그게 우리의 모든 염려, 걱정, 근심 다 해소시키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오직 너희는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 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얼마나 당당할 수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계시다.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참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아버지와 아들이 자동차를 타고 시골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지점에 이르니까 길가에 큰 돌멩이가 있어요. 차를 지나갈 수 없어서 아들 보고, 아들아, 너 가서 돌멩이 좀 치울 수 있겠냐? 그럼요 아버지, 제가 치우겠습니다. 내려서 가서 돌멩이 치우려고 아무리 움직여도 돌이 움직이지도 않아요. 아들이, 아버지, 도저히 돌이 움직이지 못해서 치우지 못하겠습니다. 아버지가 최선을 다해봐라. 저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니, 최선 다하지 않았어. 저 최선 다했는데요. 최선을 다해봐. 어떻게 해야 최선을 다하는 겁니까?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 말 안 했잖아. 아버지 도와주세요. 그 말 하는 것이 최선 다하는 거야. 그러면서 아버지가 내려서 차 트렁크에 가가지고 꽃갱이하고 삽이 붙은 그 연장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나와서 돌멩이 가장자리를 다 파고 삽으로 떠내고 파고 떠내고 또 해서 돌멩이 밑바닥까지 다 해가지고서 이렇게 흔들어서 아들하고 둘이서 이렇게 떡 치워놓고 그리고 지나갔대요. 자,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면 아버지는 이 연장이 있으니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다 가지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이 우리의 모든 일들을 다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늘 찾아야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면 아버지께서 다 도와주신다니까요. 제가 또 다대포에 처음 와가지고 교인도 적고 막 한데 교회당 이렇게 좌석이 많은데 텅텅 비어서 이제 내가 동네 축호전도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전도하자 하고 나가서 똑똑 문을 두들겼어요. 누구세요? 하면서 문 열고 나와요. 다대중앙교회 목사입니다. 우리 불교인이에요. 또 여기 들어가서 똑똑 했더니 누구세요? 다대중앙교회 목사입니다. 우리 불교예요. 여기도 똑똑 가는 데마다 우린 불교예요. 우리 불교예요. 들으려 생각을 안 해. 이야, 교회 부흥을 어떻게 하나. 그래서 새벽기도 마치고 나는 이 강대상에서 한참 동안 하나님, 교회 부흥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부흥을 위한 방법을 일러주십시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데 장기전을 해라. 장기전을 해라요. 장기전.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요? 장기전을 하라. 근데 그때 마침 전두환 대통령 부인 이순자 여사가 어린이 교육, 어린이집 막 이거 육성을 했어요. 유치원이 있으니까 이제 어린이집을 또 막 동네마다 이렇게 막 그 부흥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딱 아이디어가 오는 거야. 아, 어린이부터 이렇게 전도하라는 거구나. 그러려면 어린이 교육실을. 그래서 유치원을 갖다가 시작하게 된 원인이 거기서 뜬 거예요. 유치원을 이제 시작했는데, 아니, 유치원 모집 광고를 또 내니까 애들 데리고 엄마들이 와가지고 유치원 교회식으로 할 겁니까?
우리 유치원은 우리 한국 교육부에서 그 기준한 모든 교육 과정을 그대로 다 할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서 입학을 시키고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자, 맨 처음 반 빛나라, 참되라, 힘차라. 아, 반 이름을 또 그렇게 지어가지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정말 한 해가 한 해가 다를수록 유치원 학생들이 막 모여와요. 세 반을 40명씩 원래 이제 허가를 받았었기 때문에 3반, 세 반 하면은 120명이 오잖아요. 나중에는 120명 자리가 다 찾아 등록이 늦어가지고 등록 못 시키는 뭐 아이들이 그냥 아쉬워하고 그러고 간 적도 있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어쨌든 처음에는 한 60, 70명 모집을 해가지고 시작했는데 아이 유치원이 초등학교 가면서 유년부로 애들이 올라가죠. 또 한 해 가면 또 이거 올라가죠, 올라가죠, 올라가죠. 그래서 고등학교까지 전부 올라갈 때까지 이렇게 지나니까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400명이 넘었어요. 유치원부터. 얼마나 많아졌는지. 그래가지고 교회가 막 들썩들썩하고 부흥을 막 시작해가지고 또 그 아이들 엄마들이 와가지고 또 예수 믿게 되고, 또 그때는 유치원에 뭐 임원들, 자매회 임원들이 있었는데 임원회 회장 하는 사람들 가운데 5명이나 회장하면 뭐 예수 믿는다. 회장하면 예수 믿는다 소리가 날 정도로 5명이 이렇게. 근데 그 참 은혜로운 이게 하나는 아이 하나가, 이게 제가 월요일마다 이제 전체를 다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일주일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화, 수, 목, 금, 토는 교사들 반별로 이렇게 했지만, 그 교사를 이제 통해서 얘기 듣고 저의 얘기도 듣고 애들이 아, 예수 믿어야 천당 간다 소리 아마 이게 딱 귀담에 들어나 봐요. 어린아이 하나, 여자아이 하나가 집에 가가지고서는 어느 날 엄마가 잠자라고 다 해놓고서 딱 나갔는데 이 여자아이가 방에 이불을 뒤집어 쓰고 불 켜놓고서는 뭘 하는지 아이가 자는가 하고 문을 열어보니까 이 아이가 이불 덮고서는 뭘 이렇게 있어요. 이불 제끼니까 성경책을 놓고 글쎄 읽고 있더래요. 야, 너 잠 안 자고 뭐해? 했더니 엄마, 내가 어떤 말씀을 엄마한테 들려드려야 엄마가 교회 다닐는지 내가 그 말씀 찾고 있다고. 아이가 글쎄 유치원 아이가 그 얘기를 하는 바람에 그 아이의 기도가 응답이 돼가지고 다대 제일교회 그 가까운 데 살았는데 그 부흥회 하는데 또 옆에 있는 이웃 사람이 우리 부흥회 하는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또 끌고 나가서 하다가 그 강사 목사님이 그 설교하다가 말이죠. 예수 믿기로 그 한 사람 손 들으라고. 그래서 손 들으라니까 자기도 마음이 움직여가지고 그래 딸도 얘기하고 하니까 손을 들었대요. 다 주소를 쓰고 막 이렇게 봤는데 자기는 나는 여기 못 다닙니다. 왜요? 그 딸이 다니는 다대중앙교회 가야 돼요. 그래서 다대중앙교회 출석하게 되고, 그래서 그 엄마 때문에 남편까지 전도하게 되고, 나중에는 또 대연동으로 이사를 갔는데 그 시댁 부모님을 모시러 간다고 갔어요. 시댁 부모님 전혀 이거 모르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기도해. 그리고 잘 섬겨. 보냈더니 나중에 시부모님까지 다 예수 믿게 만들고, 이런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유치원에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셔서 내가 참 잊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장기전 하라. 교회가 부흥되지 않은 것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것만입니까? 여러분 가정에서도 문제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면 하나님 지혜 주시는 거예요. 해결할 길을 열어주신다고요. 다는 아멘이 아니네. 그리고 기도하는 일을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더러 힘들어하고. 근데 여러분, 기도해서 응답 받아보면 기도하라 하는 소리는 아멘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자 하면 아멘. 기도 안 하면 그거 부담스럽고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과 확실히 있으면 기도하게 되죠. 네. 얼마나 우리에게 이 큰 축복, 특권을 주셨는데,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만히 보니까 우리 기도를 잘못하는 게 있더라고요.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를 기도하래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 아버지 불러놓고 뭐부터 기도했어요? 나 병 들었어요. 병 고쳐주세요. 나 돈이 없어요. 돈, 회사가 지금 어려워졌어요. 회사 지금 살려주세요. 우리 요구, 우리 필요를 갖다 먼저 기도한 적이 없어요? 있지요. 하나님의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기를 먼저 기도해야 되는데, 또 그 뒤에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해야 될 순서를 말씀해 주신 건데 우리는 그걸 잘 못 지키고 있었더라고요.
이 땅에 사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우리 생활이 진짜 행복해질 것이다. 천국에서는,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철저하게 이루어지잖아요. 아버지 말씀 한마디면 그대로 다 이루어지잖아요. 아버지 말씀 한마디로 이 온 우주 만물이 지음받았잖아요. 아버지 한 말씀으로 세상이 창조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 이름 거룩히 여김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 나라가 그 이 땅에서도 아버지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가 우리 기도 제목이라는 거예요. 이 중요한 기도 제목을 우리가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까? 내 요구만, 내 필요만 그게 우리가 기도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이 하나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하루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래요. 그러면 다예요? 여러분은 하루 양식만 먹고 어떻게 자라요? 어떻게 살아요? 한 달은 먹어야지. 한 달 건 필요해. 아니, 1년치는 있어야 되죠. 어떤 사람은 아니, 평생 먹을 것 큰 창고를 만들어서 그렇게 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평생 먹을 거, 한 달 먹을 것만 해놓고 살아도 그 자기 양식 먹는 거, 자기가 준비한 거, 저축해 놓은 거 먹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까 안 들까요? 그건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양식이라는 걸 잊어버려요. 기도를 안 해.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시범적으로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430년 고생고생하면서 탄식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서 출애굽시켰습니다. 광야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기간이 얼마예요? 40년 걸렸죠. 40년 동안 광야 생활했는데 그들이 농사지었나요? 장사했나요? 어떻게 살았어요? 매일 아침 보자기를 바깥에 딱 펴놓으면, 일찍이 펴놓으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그 집에 먹을 양식을 부족함 없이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모든 식구들이 그 양식 가지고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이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그들이 하나님 주신 양식을 먹고 살았어요. 그 신앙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많이 쌓아놓고 살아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영혼을 불러가시면 쌓아놓은 양식 그거 소용이 있어요? 우리에게 살 기회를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양식 주셔서 먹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아버지와의 그 관계가 계속 친근하게 깊이 이어지지 않겠어요?
그렇게 생활하는 것이 바로 너희들이 기도해야 될 일이라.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그 다음 모든 내용들이 이게 다 우리 기도 제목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줬어요? 여러분에게 섭섭하게 하고 해를 끼친 사람 용서해 줬어요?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 그냥 응어리만 지고 섭섭한 마음으로 미운 마음으로 그냥 아직 딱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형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잘못한 사람, 섭섭하게 한 사람 모두 다 용서해 줘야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용서해 주지 않으면 우리가 용서 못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용서해 주면 우리 관계가 화해지고 우리 모든 인간관계가 아주 화평하고 그렇게 이루어질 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자식들도 우리 부모님 된 사람들, 자녀들 뭐 네다섯 명 낳아가지고 있는데 형제끼리 막 싸우고 다툼하고 싸우고 막 불편하게 하면은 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해요? 이놈 자식들이 왜 저렇게 싸워? 화목하게 지내지 않고 막 속이 타잖아요. 우리끼리 화목하게 지내는 것 하나님 아버지 내려보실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겠죠? 아버지 하나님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라 이거예요. 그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 나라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 것이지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 영광, 우리 뭐 무슨 자랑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된다. 기도의 원칙. 정말 그래서 주기도문이 기도의 모범이잖아요. 이 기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정말 우리의 기도 생활의 자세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이 되려고 하면 첫째, 우리는 소극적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비방받는 생활 해서는 안 돼요. 에이, 목사라는 사람이, 장로라는 사람이, 권사라는 사람이, 집사라는 사람이 저렇게 살아? 어휴, 비난받으면 누가 섭섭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야, 너들 어떻게 살아서 이렇게 비난받느냐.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속상하세요. 적극적으로는 우리 착한 일 많이 해서. 이야, 목사님 보니까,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생각해보니까 이야, 달라. 우리 저 사람들 저 생활 모범 받아야 돼. 본받아야 돼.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 돼. 그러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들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해서 내가 하늘에서 큰 상을 내려주리라. 하나님께서 그러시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활의 모든 기준을 내 입장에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입장에서 늘 생각하면서 살면 우리 생활이 항상 더 향상되고 은혜로운 생활이 될 줄 믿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 평생 하나님 아버지 생각하면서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기뻐하며 기도를 쉬지 말고 하시며 모든 일에 감사. 우리에게 사실 어려운 일 닥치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 어려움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 응답 받아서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을 일으키시려고 주시는 어려운 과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씀 따라 살면서 정말 모범적인 기도 생활, 바람직한 이런 기도 생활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